개인별 수준별 조절 가능한 퀴즈 문제, 뭐가 특별할까요? 영어 도서관에서 영어 원서를 단순히 읽기만 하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리드앤톡 영어 도서관에서는 책을 읽고 온라인과 워크북으로 다음과 같은 학습을 하게 됩니다. 단어를 익히고 문장을 조합하고 한영 변환 연습을 하고 듣고 받아쓰기를 하며 최종적으로 퀴즈를 풀게 되죠. 그리고 이 모든 학습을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전문 강사의 1:1 코칭과 첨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리드앤톡에서는 온라인 학습 플랫폼을 통해 자기주도 학습이 습관화되도록 합니다. 책과 함께 단어 학습, 본문 학습, 문장 조합, 받아쓰기, 음원 듣기의 학습을 해나가면서 영어 문장 구조에 대해 이해하게 되죠. 마지막으로 스스로 퀴즈를 풀어보면서 구문 분석 실력이 향상하게 됩니다. 퀴즈 결과가 곧 학생이 학습한 내용을 얼마나 이해했는지 보여주는 지표가 되기 때문에 리드앤톡에서는 학생들이 각 수준에서 키워야 하는 역량에 맞게 퀴즈 유형을 차별화하였습니다. 크게 정독, 다독, 이복, 고급 문학의 순서로 어떤 퀴즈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정독 프로그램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Oxford Reading Tree.
그리고 좀 더 심화된 레벨의 원서를 통해 구문 분석의 기반을 쌓아가는 단계입니다.
Treetops.
주어진 영어 문장에서 주어 찾기, 동사 찾기 등을 하며 영어 문장의 기본 구조를 익혀나가고 문장의 형식과 문법을 배우며 구문 분석의 기반을 닦게 되죠. 즉, 구문 분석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퀴즈들이 중심이 된답니다. 퀴즈를 풀다가 답을 모르겠다면 힌트 보임 버튼을 눌러서 힌트를 볼 수 있답니다. 힌트를 보고 풀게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평가보다는 학습에 중점을 두기 때문이랍니다. 이렇게 스스로 퀴즈를 풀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알 수 있고 동시에 구문 분석 역량이 쑥쑥 올라가게 된답니다. 그리고 학생의 리포트를 통해 퀴즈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강사는 학생 리포트를 보고 좀 더 학습이 필요한 퀴즈 유형을 조절해서 학습시킬 수 있어요. 이것이 개인별 수준별 코칭이랍니다. 실제로 리드앤톡 영어도서관에 재학 중인 김땡땡 학생의 리포트를 볼까요? 퀴즈 유형 중 준동사와 명사구 등의 부분에서 ORT 5단계에서는 퀴즈 정답률이 59%로 낮은 편이었는데 이 부분에 집중학습이 가능하도록 퀴즈 유형을 조절한 결과 ORT 7단계에서는 퀴즈 정답률이 73%로 향상되었답니다. 이렇게 퀴즈를 통해 학생의 실력을 객관화된 수치로 체크하고 퀴즈 유형을 조정해서 부족한 부분을 강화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리드앤톡이 자랑하는 개인별 수준별 코칭이랍니다. 다음으로 다독 프로그램은 유명 readers book과 챕터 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책을 읽고 이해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다독 퀴즈는 RC라고 부르는 읽고 문제 풀기와 LC라고 부르는 듣고 문제 풀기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독 퀴즈들은 스스로 책 내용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에 중점을 두고 있답니다. 집에서 숙제용으로 읽는 이북 프로그램은 집에서도 책 읽는 환경을 만들어준답니다. ORT 수준부터 문학작품 수준까지 다양한 레벨의 이북 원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북은 주로 초등학생에게 숙제용으로 내주기 때문에 영어로 끝말잇기를 하거나 상황에 맞는 답변 찾기 등 창의성을 발휘해야 하는 문제들을 포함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초등학생의 정서 발달과 사회성 및 창의성을 키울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리드앤톡 영어도서관의 시그니처 고급 문학 프로그램입니다. 뉴베리, 로알드 달과 같은 문학작품부터 수준 높은 고전소설과 인문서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고급 문학 원서만 읽어도 내신 및 수능 대비가 가능하게 된답니다. 고급 문학 퀴즈는 RC, LC, 문법, 어휘와 같은 내신과 모의고사, 문제 유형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빈칸 추론이나 문장 순서 찾기 등 난이도가 높은 모의고사 유형의 퀴즈 문제로 내신과 수능과의 연계성을 높였습니다. 입시 대비를 위한 영어 공부가 필요 없게 되고 영어 원서만으로 수능 대비가 가능하게 된답니다. 이렇게 리드앤톡 영어도서관의 퀴즈는 콘텐츠별로 문제 유형이 다양하고 학생 개인별로 실력 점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퀴즈만 잘 풀어도 구문 분석 역량과 내용 이해력, 정서 발달과 창의력, 내신과 수능 대비까지 일석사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검색하세요. 리드앤톡 영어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전국 약 300여 개 리드앤톡 영어도서관 센터 중 가까운 가맹점에 연락하셔서 수업 상담을 받아보세요.